안 내면 진다 뭐. 아!
어, 왜 렌즈가 가만히 있냐, 안 움직이냐 얘는? 뭐 돌리면 빡치네.
렌즈 만지지 마라 이씨. 역시 역시 헬스는 박상민. 안녕하십니까, 팔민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지금 제가 평소보다는 일찍 일어났거든요. 일곱 시 이십구 분입니다. 또 제가 또 왜 일찍 일어났냐면 제가 출근은 하는데 일은 안 해요. 수업은 안 합니다. 왜냐면 오늘부터 라임라인 체육관이 공사가 들어가서 수업은 일주일 동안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번 영상에서 장롱을 뺐던 것처럼 빼야 됩니다. 오늘은 또 라임라인에서 나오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하늘색이니까 tone and tone 느낌으로 오늘 또 입어보겠습니다. 파랑색. 오케이. 자, 귀엽고. 자, 마지막으로 향수. 그리고 요즘에 입술 보호제도 신경 씁니다. 요즘 신기한 게 남자들도 이렇게 생기 있는 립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는데 이거 바르고 나면 죽어있던 입술도 좀 생기 있게 살아나는 편입니다. 근데 너무 많이 바르면 립글로즈 바른 것 같아요. 적당히 발라주면 됩니다. 자, 이런 날, 저번 영상에도 말했지만 이런 날 지각하면 안 돼요. 이런 날 지각하면 먹잇감이 되니까 지각하면 안 됩니다. 아, 날씨 좋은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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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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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You've been down this road for far too long. You left your love behind, but still you keep on crawling back, despite the pain inside.
날씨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아, 뭔가 출근하는데 출근 안 하는 느낌 아십니까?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그보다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출근하는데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Give me a chance to show that you can be.
근데 이 고프로로 보는 내 모습이 왜 이렇게 찌질같이 보이냐?
Open your eyes and see the way I see. 'Cause all that I want is for you to be happy with me.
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고프로로 찍으니까 좋네요, 좀. 자, 도착했습니다. 오십구 분입니다. 저 지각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일을 시작하고 있는데. 와, 형님 혼자 하고 있었어요? 혼자 하고 있었어요? 와, 멋있다. <laughs> 뭐야, 왜 형님밖에 없어? 지금 사 부인데. 오케이, 일 끝. 저희가 할 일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무한 대기를 하면 됩니다. 어, 근데 와, 오토바이 좋네. 이게 선민이 오토바이를 샀는데, 야, 오토바이 좋다. 얼마라고?
이천.
쩐다. 야,
지씨.
야.
그 땡겨봐야 돼. 속 땡겨도 돼.
어, 일일 일치에서 신제품 나왔거든요. 제가 떡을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먹어봤는데 좀 맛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송편보다 휘파람떡인가? 휘파람떡이에요?
바람떡.
아, 바, 아 바람떡.
아니, 빌드업 한 거지.
<laughs> 아니야 진짜.
아, 빌드업 했지, 했지.
아니야 아니야. 바람떡이라고 있는데 그게 맛있어요. 싼 거는 사천구백 원이라 했나?
아니, 오천 원.
오천 원. 싼 건 오천 원이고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근데 조심하세요. 이거 한 개 먹기 시작하면 계속 먹게 됩니다. 네이버 일일치 침 나와요?
나오지.
네, 네이버 일일치 침 나온답니다. 한번 구매 한번 해보십시오. 추천. 자, 커피 가위바위보 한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안 내면 진다 해보. 아! 아휴, 가위바위보 한 번에 만 육천 원 날라갔네. 아휴, 손이 문제지, 손이. 일은 하러 왔는데 일은 안 하는 느낌 아시죠? 그렇게 마시나. 근데 오늘 어제 저녁에 자는데 뭔가 부담이 없더라. 네.
너 원래 부담 안 갖고 출근하잖아.
아니, 이런 말 들으면 사람들 진짜인 줄 압니다. 퇴퇴퇴 하십시오. 따뜻하게 먹고. 자, 지금 마냥 앉아있기는 그래가지고 좀 생산적인 일을 하려 하거든요. 뭐냐면 이 외장 하드에 어렸을 때부터 운동하던 이런 영상들이 조금 있거든요. 요거를 통해서 한번 뭐 릴스나 이런 쇼츠를 조금 만들 생각입니다. 보자, 간단하게 하나 보여주자면 이거 보이시죠? 이건 뭐냐면 말레이시아 머리, 이거 말레이시아에서 파마를 했는데 말레이시아 펌이에요. 말레이시아 펌. 저 머리 하고 나서 한, 한 일주일 동안 머리 두피가 얼마나 따갑던지. 아, 지금 옛날 사진 보다가 달걀이 있네. 달걀. 달걀이야? 약간 중국인 같아. 중국인. 명동에 있는 사람들 많잖아요. 아, 뭐야 이거. 이 새끼는 또 뭐야? 존나 현타. <laughs> 표정 봐라. 뭐 안 좋은 일 있나? 왜 하는데? 뭐 옛날 사진 보니까 재밌네. 자, 공산 아저씨들 이제 식사로 가가지고 저희는 짬나서 그리고 운동을 하나 해야 되니까 운동을 좀 하고 밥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갑시다.
셋, 다섯, 여섯, 일곱. 아, 가보자.
형님, 저 그거 알아요? 저 종아리 사이즈랑 팔뚝 사이즈 똑같아요. <laughs> 진짜 가져왔어요.
아, 아, 너 또 컨텐츠 쓰려고.
아니야, 컨텐츠가 아니라 누가 댓글에 일 년 전부터 팔둘레 한번 재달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팔둘레 한번 제일 굵은 대로 재주십시오.
아니, 나 딱 사십이다.
그치? 사십 맞아?
얘가 지금 제일 굵어요.
잘 좀 해줘.
물 잘해줘요.
몇이야?
오, 삼십오 점 오, 오 점 오.
삼십. 괜찮은 거야?
괜찮은 거 아니에요? 작, 작은 거 같진 않은데. 오, 삼십육 점 오.
삼십. 육 점 오.
삼십육 점 오. 제가 종아리랑 굵거든요. 봐볼래요? 종아리 제일 굵은데도 삼십육이에요. 종아리 삼십.
종아리보다 두꺼운 거야, 팔이?
네. <laughs>
나 종아리, 종아리 내가 봤을 때 한 사십, 사십 될 것 같은데?
삼십팔.
어, 삼십팔이네.
와, 제가 형님 종아리보다 더 굵은 거예요?
어, 혹시 내 종아리보다 두꺼운 거지?
자, 일단 오늘 운동 끝!
어, 오늘, 오늘
어? 태워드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 봐요. 이거 아마 내일.
내일 보자.
자, 오늘 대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하고 어, 일단 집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으로 갈지 헬스장으로 갈지 지금 고민 중인데 지금 아마 차가 많이 밀릴 것 같거든요. 하, 집으로 갈까? 헬스장으로 갈까? 일단 출발. 알겠습니다, 대표님. 내일 뵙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겠습니다.
야, 이 셋이서 퇴근하는 거 오랜만이야.
아, 셋이서. 와, 셋이서 퇴근한 건 처음이다.
내 얼굴 왜 이렇게 빨갛?
아따, 가자. 좋네. 아, 기분 좋네. 기분 좋아. 자, 일단 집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뭘 하고 싶은데 할 사람 없어서 마음을 못하네. <laughs> 슬프다. 일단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집에 가려고 하는데 아, 그래도 가슴 운동하는 날은 좀 빼먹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결국에는 왔습니다. 일단은 일찍 마치고 일단 빨리 집에 가서 쉬도록 할게요. 뭐 일찍 끝나진 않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일단 운동은 하고 쉬어야 될 것 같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방금 운동하고 있었는데 요거 구독자분께서 주고 가셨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목말랐는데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 사주신 분이 또 정이 가는 게 뭐냐면 저랑 머리 스타일이 똑같더라고요. 혹시나 보고 계시면 나중에 운동 같이 한번 하시죠. 자, 헬스하고 나왔습니다. 아, 헬스하고 나왔는데 기분이 좋네. 왜냐면, 왜 기분이 좋냐면 아직까지 헬스하고 나왔는데 해가 떠 있단 말이죠. 하, 행복하다. 행복 별거 없네. 나는 집에 가서 밥 좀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봉고, 이 시간은 처음이지. 응? 일로와. 똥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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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치. 이래 다 오면 똑 붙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얼마나 귀여운지 아십니까? 가 이제. 가, 가. 자, 오늘 저녁은 특식으로 토시살. 다 아시겠지만 소고기는 항상 굽기 전에 핏물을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마이야르 반응이 잘 일어나니까. 자, 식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은 밥 한 이백 그램이랑 쇠고기 그리고 미트리 팔민코드 닭가슴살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니 뭐, 니 거 없다. 니는 밤 열한 시 돼야 먹을 수 있다. 행복은 별거 없는 것 같습니다. 몇 시간 일찍 마친 것 뿐인데 행복하네. 대표님 이거 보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대표님 더 힘내겠습니다. 대표님 짱. 잠시 잠만 자고 일어났는데 와, 큰일 났네. 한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안돼, 지금 여기서 정신 차리면 제가 볼 때는 다시 하다 자야겠다. 잘래 잘래. 자, 안녕히 주무십시오. 어제 제가 이 마무리 멘트를 쳤어야 됐었는데, 아, 잠은 잠은 자도 자도 계속 피곤합니다. 오래 자도 피곤하고 덜 자도 피곤하고. 일단 출근 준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육관 도착했습니다. 체육관 도착하고 또 어제처럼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선민이랑 간식을 좀 사러 갈 건데 어디 가냐면 압구정 핫한 빵집 있죠? 런던 베이글을 진짜 간만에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 아홉 시인데 런던 베이글에 아홉 시에 사람이 없구나. 열 시쯤 되면 이제 사람들 아홉 시 출근하고 출출한데 이제 뭐 간식 하나 먹을까 이렇게 돼서 사오는 게 맞나?
아, 원래 아침 저 때도 사람이 많은데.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항상 오는 거 느끼지만 느낌이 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단 여기 오면 일단 먹어야 될 거는 뭐냐면 요거는 꼭 먹어줘야 됩니다. 감자. 요 감자 치즈랑 소금빵.
어.
소금빵 진짜 존맛탱입니다. 요거 세 개만 사면 돼요. 왜냐면 이 세 개 사면 치킨 한 마리 값이거든요. 좀 비싸요.
같이.
비싸긴 합니다.
한 번에 포장해드리면 될까요?
어, 네.
앞쪽에 카드 넣어주시고요.
자, 빵 사고 나왔습니다. 와, 근데 안에서 방금 빵을 누가 주문하는데, 와, 내 살면서 이 빵 이렇게 많이 산 사람 처음 봤어요. 빵을 무려 백만 원치나 사, 샀습니다. 백만 원치. 와, 진짜 재력가다. 엄청난 재력가야. 아니, 어떻게 빵을 백만 원, 누가 먹지 백만 원을? 와, 뭐 잔치 하나?
어,
나도 빵을 백만 원치나 살 수 있는 그런 재력가가 되어야지. 이 빵 백만 원 쓸 수 있나?
그 빵에?
어.
못 쓴다.
<laughs> 나 못 써.
절대 못 써.
<laughs> 자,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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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택배 왔습니다. 택배. 부스타랑 그리고 크레아틴. 일단 먹어볼까. 부스터 태웠는데 색깔이 아주 이쁜데, 포카리 색깔인데. 어우, 출발. 지금 제가 얘기하기 좀 그래가지고 제가 쇼츠를 하나 만들었거든요. 제가 그래도 운동한 지가 몇 년 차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했다고 치면 제대로 시작한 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거의 구 년 차가 다 되어갑니다. 제가 간단하게 이 구 년 동안 여태까지 찍은 영상들이 있거든요. 아니, 사진이 있는데 일 분 안에 담아봤어요. 한번 시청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진짜 인생을 갈았습니다. 이 운동에. 진짜 제 이십 대는 진짜 운동밖에 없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간 제 이십 대는 운동이 전부였습니다.
삼십 대도 전부일걸?
맞아. 자, 저는 이제 마감을 다 하고 오늘 모띠랑 간단하게 촬영을 하고 같이 운동을 하기로 했거든요. 지금 모띠 집에 도착했는데 좀 이따 모띠를 만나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아!
그래. 야, 내 카, 내 카메라 샀다.
아하, 모띠 오랜만이다. 아, 그래, 소리 들었다.
그래.
니 애 하나 업었다며.
그래. 이거 이거 어 네가 네가 한 이 년 일해야 될 걸.
얼마에 업었노?
<laughs> 자, 자랑 좀 할게. 어, 이 카메라로 말하자면 난 아무것도 모른다.
음.
아무것도 모르고 어, 피디님이 사달라는 거 샀거든.
음. 야, 니 진짜 니 거금 투자했네.
음, 진짜 거금 투자했다. 아, 그래서 열심히 영상 한번 만들어봐야지.
음.
고맙다, 오늘 도와준다 해가지고.
그래, 오늘 재밌게 해줄게.
니 그래, 오늘 막 자신 있나?
난 항상 있다.
있나?
지금 선민이 지금 떨고 있는 거 들리나 지금?
화면 떨리나?
야, 근데 네 카메라 조금 바꿔야겠다. 어, 왜 렌즈가 가만히 있냐? 안 움직이냐 얘는? 뭐 돌리면 움직여.
렌즈 만지지 마라 이씨. <laughs> 렌즈 만지는 거 아니다.
<laughs> 알았어, 한번 보자 보자.
이 손, 이 소니가.
어, 나 손 씻었다.
아니 소니가.
아, 나 어?
이 소니야? 나 소니.
Do you know son?
I'm son. 이야.
아,
야, 성공했구나.
네 브이로그 컨텐츠는 내가 해줄게.
아, 고맙다.
뭐 갖고 릴스 한번 찍을까?
아, 괜찮아. 오늘 춤추는 거 봤어.
괜찮아.
<laughs>
잘 주세. 아, 하지 마라.
저 모띠 춤추는 거는 소토플라이 그거 들어가면 볼 수 있습니다.
잠시만 여러분들 잠깐만요. 보세요. 찍어주세요. 뿅. 이주세요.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이렇게 해서 촬영 끝났고 이제 운동을 하러 갈 생각입니다.
헬스 말고 배웅이라는 거.
오늘 등, 등 했나?
상관없어. 난 다 해.
등 하자. 우리 네 명 가잖아 지금.
어.
그러면 두 명 몰아주기 하자. 자, 헬스장 네 명 가는데 두 명이서 이만 이천 원씩 내기. 안, 안 내면 진다.
갈게요.
가위바위보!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새끼 빨리.
아, 빡치네.
역시 헬스티비는 김재호.
제발, 제발 아무나 져라. 난 상관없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야, 뒷자리 몰아주기.
내가 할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지스맨.
아!
빠큐나 먹어라. 뭐 이천 원 빵 한 번 더 할까?
이만 원 빨래?
싫은데. 역시 헬스는 박상민. 헬스.
가자. 헬스로 가자. 설마 돈 봉투가? 아, 스발.
가죠.
당연하지.
나는 경찰에 갖다 준다.
네 경찰 갖다 난 가질게.
나도 가자.
응.
쓰레기네.
괜찮아. 주웠잖아.
만약에 천만 원이야.
바로 가지지.
와, 야, 솔직히 그거는 좀 천만 원 좀 그렇잖아. 한 오만 원 정도는 가질 수 있어 사실은.
어.
근데 천만 원은 갖다 줘야지.
좀 약간 깊게 생각할까? 그 천만 원 예를 들어 누군가의 수습이다.
응. 응.
그럼 바로 반납하지.
자, 이렇게 큰 그림 그려야 돼.
어.
어떤 사람이 이제 돈이 이제 천만 원이야. 근데 전화번호가 적혀져 있어.
<laughs> 오케이, 어.
그래서 전화해서 찾아줬어.
어.
근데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재벌인 거야.
일억 줘.
마음의 감동을 받아가지고 십억을 주는 거야.
응. 아.
큰 그림을 그려야 돼.
아.
어때?
좋아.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알겠지?
그럼 나 줄래.
근데 갑자기 그 사람이 원래 이천만 원였어.
근데 받자마자 어 thank you 하고 갔어.
어.
그럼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가질래?
나, 나 줄래. 갑자기, 갑자기 주고 싶다.
<laughs>
여러분의 선택은?
댓글로 남기세요.
<laughs> 민신이 근데 오랜만에 끝나고 한번 먹을까?
어. 뭐?
이거?
나 내일 운동해야 돼가지고 일찍 가야 돼. 오, 오, 오.
어, 예.
그러니까 내가 듣기로는 뭐라 들은지 말하자.
인도로 다니면서 이리 나도 의리야 의리야 이랬는데.
난 일이라고 들 일이야. <laughs> 일이야. 여기 있지.
뭐란데?
태닝은 아무 태닝은 아무리 우리 보고 하는 말이야?
뭐란데?
태닝은 아무래도 안 검해지던데라고 하는데.
응. 태닝을 대충 했겠지. 맞아.
그러니까 나는 태닝은 영어를 갈았어. 나는 영어.
그래 씨.
시간 어중간하게 투자하면 안 검해져요.
아니 우리가 그래 우리가 시간을 얼마나 투자했는지도 모르면서 저렇게 말할 수 있나? 태닝이 쓴 돈이 얼마인데 우리가, 맞지? 박상민을 위하여!
네.
아씨. 아.
아이고 씨.
아니 왜 이리 나오냐 이거?
잘 나오고 있구만. 니 입에 빵꾸 난 거다. 이씨. 우리 운동 안 가기로 했다. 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파토요?
치킨 먹으러 갈 사람? 아직 안 늦었어요. 제가 삼만 쓸게요. <laughs> 아, 안 통하네.
하나, 둘, 셋,
여덟. 아, 옷이 좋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아홉, 좋은데, 셋, 여섯. 어, 표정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여덟, 아홉, 열. 표정이 마음에 안 든다.
해봐라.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다섯, 여덟, 아홉. 어.
됐어요. 알겠습니다.
운동 잘 하고 갑니다.
선미열 thank you.
간다. 야, 이 서비스 좋네, 니. 잘 가라. 조심해라. <laughs> 인사, 인사성 좋다.
음.
갈게. 음, 다음에 또 보자. 자, 집에 가자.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아까 저희 운동하고 사진 찍었는데
나 졸라 못생겼다고 단톡방에 올라오잖아.
도현이 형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왔어?
하회탈이니.
아, 가시죠, 가시죠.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